얼마 전에 공개가 된 새로운 신규 공룡의 이미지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안킬로사우루스처럼 뾰족뾰족한 갑옷을 두른 공룡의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죠. 보라색깔 자막바에다가 위험한 녀석이 찾아옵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보라색의 상징이 쥬라기 월드에서는 혼종을 뜻하는 색깔입니다. 따라서 그냥 일반 공룡보다는 혼종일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조금 유력한데, 만약에 혼종일 거라면은 양서 공룡 아니면은 초식 공룡일 거란 말이야. 일단 생김새로 봐서는 육식 공룡이나 익룡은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게 도대체 언제 나오냐? 궁금한데? 이벤트도 지금 진행 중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글쎄 유력한 대상을 저도 잘 모르겠고 맞출 만한 분들도 별로 없는 것 같아. 거의 다 대부분은 사우로펠타 같은 일반 공룡을 예측하시더라고요. 초식 공룡이 맞다면은 사우로펠타일 가능성이 좀 큰데, 얘가 만약에 혼종이다? 이러면은 이제 또 댓글 적어주신 약 1,000명이 넘는 분들이 다 틀리신 겁니다. 와, 이번 공룡 진짜 어렵네요. 거의 뭐 스페나코돈급인데? 따라서 오늘 할 쥬라기 월드 25분 정도 남은 이벤트인데 육식공룡 대학살, 육식공룡을 최소 한 마리 이상 넣어야 되는 모드 전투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니콜라그레우스, 인도미누스 렉스 2세대, 카르노랍토르가 나왔는데, 인도미누스 렉스 2세대 얘가 가지고 있는 모드가 무효, 비활성화네. 야씨, 이거 너무 싫은데? 하지만 이날을 위해서 나는 엄청나게 많은 모드를 모아왔지. 분열 모드, 그리고 독소, 위협, 그리고 격려까지 14기라고 알려져 있는 모드를 다 모아가지고 왔습니다. 전혀 상대들이 무섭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1라운드는 양서공룡을 써도 되기 때문에 고르고스쿠스 두 마리를 넣겠습니다. 카운터를 쳐주기 아주 딱 좋은 최강 양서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포식의 효과로 과연 공격력이 몇 가지 올라갈지. 아, 5900까지밖에 안 올라가네? 150% 증가라길래 한 6000 넘어갈 줄 알았는데 6000까지는 안 넘어가네. 아, 이거 체력까지 깎인 상태여가지고 방심을 하면 안 되겠다. 이공 죽나요? 살았다. 171 남았어. 이거 30 넘으면 죽일 수 있을까?
5903 곱하기 4.2를 하면은 3공격인데 24,792. 나이스, 죽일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3공격으로 타니콜라를 바로 그냥 죽여버리기. 인도미누스렉스 2세대. 쟤가 좀 빡센데 무효거든. 무효라서 다음 고르고스쿠스한테 모드를 씌우지 못해요. 아, 무효로 공격력은 3500인 상태로 상대를 해야 되는데 포인트를 쌓아주겠습니다. 여기서 40 다 들어오면 이길 것 같은데? 아, 30 들어왔네? 어! 살았어! 뭐야! 야, 40 들어왔어도 됐는데 이걸 30 들어와서 살려준다고? 너무 나이스인데? 알로노 금유스로 교체. 그리고 분열의 효과가 있지. 아! 아, 맞다! 분열! 아, 분열을 못 쓰지. 그러고 보니까. 아, 바보짓 했네? 이렇게 되면은 카르노랍토르가 편안하게 20을 들어올 텐데. 아, 비활성화를 까먹었다, 내가 순간. 어? 가만히 있어봐. 에라 모르겠다. 그냥 40 넣어버려. 나이스! 오! 2방어했다. 와, 3방어 했으면은 이거 졌는데. 다행이네요. 1라운드 통과. 2라운드에는 과연 어떤 육식공룡들이 나올지. <gasps> 오! 타르보사우루스가 나왔네? 잠깐만, 타르보사우루스 공격력이 8600인데? 오호, 이거 봐라. 얼마 전에 출시를 했었던 VIP 전설 육식공룡 타르보사우루스가 상대팀으로 나왔습니다. 그것도 236레벨, 공격력은 8600을 넘어갑니다. 거기다가 얘가 가지고 있는 모드가 도둑이네? 야, 이거 진짜 도둑까지 들고 온다고? 카르노타우루스도 도둑을 들고 나왔네? 아, 이거 안되겠네, 이거 얘들. 얘네들한테 둘 다 복제를 끼겠습니다. 니네들이 양아치처럼 공룡을 들고 나온다면은 나도 똑같이 양아치 짓을 해주겠다. 좋아, 아주 완벽해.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복제로 체력과 공격력 증가. 하지만 카르노타우루스가 그대로 뺏어오죠. <laughs> 체력 공격력 그대로 복사. 심지어 공격력은 상성 때문에 더 내려갔어. 야, 완벽해, 완벽해. 편안하게 1충전 하겠습니다.
20 바로 들어왔죠? 응, 못 죽여. 아주 깨 같은 딜량. 오, 나는 20에 죽일 수 있는데? 뭐야? <laughs> 39 데미지에 2공격으로 죽여버렸네? 자, 복제로 복사를 해도 어차피 뺏기겠죠? 와, 공격력 12,000까지 찍었네? 하지만 도둑으로 뺏겼습니다. 공격력 12,000은 아주 잠깐. 대신 타르보사우루스의 체력과 공격력이 아까랑 똑같이 84와 13으로 바뀌었어. 자, 어떻게 할 거냐. 10 들어왔네? 30 넣으면 죽일 수 있겠죠? 아, 20 넣어도 됐었지? 20 넣어도 죽일 수 있었는데 상대가 포인트를 쌓았나? 아, 광전사로 공격력을 늘려줬습니다. 체력을 조금 빼고. 4포인트 중에 20 들어왔고, 모놀로포가 여기서 그대로 복제를 한다면은 체력 11,510, 그리고 공격력은 무려 8,200까지. 이거 50 다 넣으면 이기겠는데? 야, 인도랩터가 활약을 못하는 날이 오다니. 야, 이런 쪼랩 조무래기들로 이겨버렸어. 인도랩터는 얼굴도 못 내밀고. 마지막 라운드만 남겨놓고 있는데 과연 1라운드 때는 인도미누스렉스 2세대가 나왔고 2라운드에는 타르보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3라운드엔 과연 어떤 빌런이 있을지. 우와! 인도랩터 2세대 만레벨이다. 아, 39레벨이네. 만레벨은 아니고. 거기다가 알로노그미우스 94레벨, 스피노랩터 392레벨. 야, 스피노랩터가 제일 센데? 저 중에서? 조합을 어떻게 짤 것이냐. 인도랩터 만레벨, 아니지, 2세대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인도랩터 만레벨, 그리고 30레벨까지 넣겠습니다. 와, 진짜 엄청난 최강조합이다 이거는. 위협 모드로 상대 공격력 깎아주고, 하지만 단결로 어느 정도는 올라가게 돼 있어. 인내로 상대 체력 소폭 증가. 야, 잠깐만, 스피노랩터르는 공격력 2만 넘었는데? 일단 충전하자. 독소 모드로 1975. 괜찮은 딜인데 독소 딜 치고는 아주 괜찮아. 야, 인도랩터 2세대 미러전. 이런 구호가 또 오랜만에 보네. 잘 나오기 드문 광경이죠. 인도랩터 2세대 만레벨이 서로 마주하고 있는 요 모습. 20 넣고 1충전.
자, 독소딜로 또 깎아줘. 이제 상대 인도랩터 2세대는 체력 반피 남았고, 여기서 인도랩터가 30 다 들어올려나? 30 다 들어와도 살 것 같은데? 10만 들어왔네? 30 넣고 1충전. 죽겠다 이거. 자, 독소딜로 또 1975. 알로노그미우스도 거의 피가 3분의 2 이상이 깎였는데, 아, 40 다 들어왔어. 인도랩터 만레벨로는 그냥 포인트 셔틀만 해주겠습니다. 자, 포인트 다 충전하고, 아, 10 해볼까 한번? 10 하자. 10 하면은 상대 피 체력 얼마 안 남았죠? 여기서 알로노그미우스가 50 다 들어와 준다면은, 아, 30 들어왔네. 그렇다면은 방어래도 최대 2방어일 거고, 분열. 인도랩터 마지막 80 필살기 넣으면은 끝난다. 와, 좋았어. 분열딜까지. 스피노랍토르. <laughs> 와, 쟤가 제일 셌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어버렸네. 스테이지 완료. 황금보상 획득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일반 전설이 나올지. <gasps> 티라노사우루스? 뭐야, 저번에도 티라노사우루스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티라노사우루스가 나왔네? 일반 전설팩에서 가장 최상위급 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이제 남은 거는 요 신규 공룡이 언제 나오냐가 달려있는데, 나오는 대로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릴 것이고, 이벤트 당첨자도 맞춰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일주일 만에 밝혀진 요 사진 속의 주인공인 공룡의 정체는 바로 요 녀석이었습니다. 와, 혼종이었어. 보라색깔 문구라서 혼종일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봤었는데 진짜 혼종이었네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우르펠타라는 일반 공룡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주셨는데 아니었습니다. 혼종이 맞아요. 그런데 요 조합 그리고 이름, 이거는 아무도 못 맞췄을 거예요. 아마 전세계 사람들도 이번 신규 공룡은 절대 못 맞췄을 거야. 아니, 모사사우루스 2세대가 재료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